우리 애기가 유치원에서 생일이라서 이렇게
키워줘서 고맙다냥.
어. <laughs> 시월 이십구일이 이 애가 생일이었어요.
이게 선물 받은 거야, 그럼? 그날?
어. <laughs> 귀엽죠? 어. 근데 그 얘기는 하더라고요. 제가 사실 유치원 한번 갔었거든요. 기습했어요. 근데 어머, 또리 슈슈 어머니는 유명하신 분이네요. <laughs> 그러던데.
아, 원래 몰랐었나 봐, 언니지?
네.
기습했을 때 애들이 엄마 온지 알고 막 와, 그럼.
어, 알죠. 음.
난 그게 제일 신기해, 강아지들. 주인 알아보는 거. 동물들이, 진짜로. 이렇게 길거리에서도 자기 주인은 바로 알아보잖아.
음.
냄새 때문에 그런 게 아닌 거잖아, 그러니까. 그 모습이 자기한테 박혀 있다는 거잖아, 주인이.
고양이는 못 알아봐요?
고양이요? 쟤는 나를 알아보는 건지 <laughs> 못 알아보는 건지 테스트를 할 수가 없잖아. 다른 데를 데리고 갈 수가 없으니까, 밖을. 그냥 내가 그 집 들어오면 아, 여, 쟤가 여기 사니까 오는 앤가 보다 하는 느낌? <laughs> 마중은 나와요.
오면은 마중 나와요?
기지개 피면서 현관 앞으로. 근데 제가 과연 내가 유치원이나 이런 데가 생겨서 보냈어. 근데 언니처럼 기습 방문하면 저 새끼가 날 알아볼까 <laughs> 싶은 거지.
음.
알아봐요?
알아본대요.
알아보겠죠. 그럼 뭐 그래 밥 주고 그러는데 못 알아보면 안 되지.
길냥이들도 알아본다는데 뭐.
어머, 여기 길냥이들 요즘 안 보이던데 아파트 단지 고양이들? 네 보이던 애가 있어. 나 보면 냥냥거리던 애. 내 추루 몇 번 챙겨줬거든.
음.
걔가 안 보이더라 이제.
우리 동월 앞으로 왔나봐요.
아, 아니 얼룩이에요.
노란색 아니에요?
검정색이랑 있는 애.
걔도 있어요.
아, 아 그래서 안 나타나는구나.
새끼 났어요. 새끼가 새끼가 다섯 마리가 따라다녀요. 요만한 애들.
어머, 이쁘겠다.
그래서 가까이 쉬어요 그럼.
못 갖고 오죠. 지네가 나한테 와야지 이제 내가 데리고 가는 건데 내가 함부로 확 잡을 순 없잖아. 어쩐지 안 오더라. 애나러 갔네. 다행이네.
추자님, 혹시 아기사님이 여행 가지고 갈 때 또리 슈슈 데리고 가자고 했는데 싫다고 하면 어떻게 하실까요? 군고구망님, 그럴 일은 없어요. 왜냐하면 내가 생명보험을 한 열 개 들지 않는 이상 나는 여행 갈 일 없어요. 내가 생명보험을 한 열 개 정도 들면은 개수작 떨겠죠, 여행 가자고. 하지만 누구 좋은 꼴 시키려고. 맞잖아.
하지만 우리 언니 강한 거 알죠? 바다 가면 수영해서 <laughs> 나올 거고 <laughs> 산에 가면 산 타고 넘어올 것 같고.
나 혼자 안 죽어. <laughs> 씨발.
<laughs> 언니도 여행 가면 내 이제 애견 동반 가능한 펜션만 가잖아 이제. 애들 데리고 가니까.
누구 나요?
응.
나 가본 적이 없는데요.
왜 우리 갔잖아요. 그때도 거제도도 애견 되는 데 가고.
언제?
거제도 언니랑 나랑 슈슈랑 오키랑 갈 일 있으면 애견 되는 데 가잖아 거기.
어머, 내가 슈슈랑 간 적 있어요?
언제? 어디서 가, 뭐 했는데?
작년이지? 거제도 펜션.
작년에 언제?
여름에.
니랑 나랑 갔다고?
응, 언니랑 나랑 오키랑 또리랑. 어, 이상한 또 그거 하지 말고 진짜로?
뭔 개소리 하는 거야?
뭐래, 우리 하이라이트가 있을 텐데. 오키랑 나랑 수영복 입고.
어?
어머, 이 언니 왜 이래? 거기 펜션 사장님 친구분이 언니 팬이라서 우리 막 미원도 갖다 주고 막 그랬잖아, 그래서.
어?
어? 여러분, 이거 내 꿈꾼 거 아니잖아. 우리 하이라이트가 있잖아. 애견 조그만 수영장 있어서 거기 잠깐 몸만 담갔다 빼고 고기 구워 먹고 뭐 자고 일어나서 <laughs> 왔는데. 그게 끝. 언니 장난치는 거지.
아닌데, 장난치는 거 아닌데. 진짜 돌려봐야 되겠다. 뭐라고 치면 나와요?
장추자 거제도 펜션 뭐 이렇게 치면 나오지 않을까?
혀요 추자님 나이엔 가물할 수 있어요. 힘내지 마요 공주님.
<laughs> 이제 기억났어?
아!
응.
나 어딘지 알아, 여기.
어, 어.
건물 바로 옆에 조그만 수영장 있는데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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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이제 기억난 거야, 그게? 어머, <laughs> 어떡해.
어. 오키라 너네 둘이서 수영하고, 귀 뒤집어지게 오고.
응. 들어가서 물 넘치고, 우리. 응. <laughs> 먹다가 대피하고.
어, 아, 맞아, 맞아. 아, 여기였구나. 어. 아, 그래.
이 view가 뒤졌잖아, 진짜. 근데.
나 왜 이렇게 하얘?
이때 테니스 치기 전이잖아, 언니. 어머, 조금 했다, 야. 그래, 또리 애기 때였어. 온 지 얼마 안 됐나 그럴 거야. 기억이 안 났어.
나 기억이 안 났었어요, 진짜.
어. 뭐 잊을 수 있지. 최근에 너무 많은 일이 있어서.
아니, 근데 나 너무 궁금한 게 있는데요. 머리에 지우개가 들은 것처럼 이, 이 영상을 보기 전까지 기억이 안 났던 게 뭐, 이 이유가 뭐지?
원래 사람이 많은 일이 생기면 잃어버리잖아. 이 전 기억들이 막 조금 조금 조금씩. 아니면 신경 쓰이면 검사 같은 거 한번 받아. 난 장난치는 줄 알았는데, 언니.
아니에요.
어, 기억하고 싶은 것만 기억해서 그런 걸 수도 있어.
네가 나한테 얘기해봐요. 우리들이 함께 했던 추억들을. 거 어디 간 거 기억나? 이러면서.
아, 우리 지리산 산청. 처음 내가 언니랑, 랑 언니랑, 아니, 신지 언니 말고 다른 언니 한 명이랑 넷이 갔었어.
신디랑 그 모기 졸라 많은데
모기는 항상 많았고.
진해한테 물린대.
아니야. 그건 다음이야. 그 전에.
처음 갔던 펜션?
응, 어딘지 알아요? 이제 나머지는 언니가 얘기해봐. 기억을 하나 못하다.
아! 바로 수영장 있고,
우리, 우리 방 여기 있고, 옆에 다른 방, 어.
어, 바로 앞에 수영장, 어, 수영장 있고, 어, 그 방송에서 집 갔잖아.
아, 기억하네. 음. <laughs> 맞네.
맞죠?
술 먹고 춤추고 하루 종일.
어, 맞아. 아, 그래.
어, 맞아요. 어, 어, 첫 여행이었지, 우리.
그게 첫 여행이었어요. 어,
아무것도 안 하고 여행만 간 건.
어, 맞아.
음,
거기가 좋았던 게 거실 문을 열면 바로 앞에 수영장이 있었어요.
음,
어, 그 수영장 우리만 써요, 또.
맞아요.
어. 또,
또, 기장에 멸치쌈밥 먹으러 갔던 거 기억나요?
어, 기억나요.
<laughs> 그거 기억나?
너무 맛이 없었어요. 어, 너무 맛이 없었잖아요. 그 이 층에.
어. <laughs> 이 정도면 다 기억하는 건데.
어,
왜 저걸 기억을 못했을까? 근데 난 언니랑 갔던 데가 거기가 제일 좋았다니까. 아까 말한 신기 언니랑 언니랑 나랑 아기새 오빠랑 응.
그래. 나도 거기가 제일 좋아. 어,
거기가 뭔가 너무 좋았어 진짜.
그 논두렁에 밭두렁밖에 없는데 그 우리 펜션은 버섯 모양으로 돼 있었잖아요.
<laughs> 아니 거기 말고
그러면 진이한테 물린대.
또 있잖아. 어, 어, 거기가 난 너무 좋았다니까.
그래, 내가 진이한테 물렸잖아. 아니, 침대에 자고 있는데 요 허벅지 뒤를 누가 꽉 물었는데 너무 아픈 거예요. 자고 일어났는데 어, 지네가 있는 거예요. 아, 나 진짜 짜증나. 지네한테 물렸잖아. <laughs> 너무 아프더라니까.
거실은 춥고 방은 지내고
어. 아, 거실에 어떤 년이 잤는데 무슨
어, 에어컨은 십육 도를 해놔갖고
아, 근데 입김이 나오더라니까요. 음.
오죽하면 내가 이불을 여기까지 덮고 잤겠어 그날.
어, 근데 나 방금 사실 거제도 이거는 기억이 안 났어요. 아예. 내 머리에서 지워져 버렸나 봐요.
음, 아니 그럴 수 있어.
사실 놀러 갈 멤버도 아니었고 재미도 없었어요. 어, 재미도 없었고 뭐 사실 이 공주랑 나랑은 둘이서 이렇게 놀러도 많이 다녔는데 그 오키 있었잖아요.
거기 갑자기 왜 갔는지도 생각은 안 나.
그 터 터진 지 얼마 안 돼서 가갖고 아우 하루 종일 가식 떠는데 아우 진짜. <laughs>